자, 이번 시간에는 음수의 제곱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수의 제곱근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중삼 때 배웠던 제곱근의 정의부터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중삼 때 배웠던 제곱근 정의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x제곱 equal a. 자, 이런 식을 만족하는 x가 존재할 때 이때 이 x를 우리가 a의 제곱근이라고 부르기로 하자. 이렇게 약속을 했었죠. 그렇죠? 그런데 자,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 해서 배운 수의 범위는 실수 범위 이내였습니다. 그렇죠? 그럼 당연히 실수는 제곱하면 음수가 될 수 없잖아요. 그러므로 이 식을 만족하는 x가 존재하기 위해선 a는 절대로 음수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였죠. 그렇죠? 그까지 다 배웠었습니다. 결국 a는 영 이상이어야 되고 이런 a 값에 대해서만 우리가 제곱근을 생각할 수 있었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x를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쓰기로 한다 이렇게 배웠죠. 마치 x제곱 equal a에서 제곱 떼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준 것처럼 자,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까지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그런 제곱근의 정의였습니다. 중학교에서는 실수 범위까지만 다뤘기 때문에 a가 음수일 때 제곱근은 생각해 볼 수가 없었죠. 네, 없다고 배웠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근호안의 수는 음수가 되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중학교 때는. 하지만 이제 우리는 자, 복소수 첫 시간에 i제곱은 마이너스 일, 즉 제곱해서 음수되는 수를 이렇게 정의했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수 i를 우리가 허수 단위라고 우리가 불렀었죠. 이 정의를 이용한다면 중학교 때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음수의 제곱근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이 정의는 음수의 제곱근을 구하기 위해서 내려진 정의라고 봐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 내용을 이용해서 음수의 제곱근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예를 한번 보죠. 가령 x제곱 equal 마이너스 일. 자, 이런 식이 있다고 합시다. 자, 중학교 때 배운 실수 범위의 수만으로는 이 식을 만족하는 x를 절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하지만 이 정의를 이용하면 이 식은 다음과 같이 바꿀 수 있겠죠. x제곱 equal i제곱. 되겠습니까? 다음 이 양을 한번 해봅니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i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복소수의 사칙 연산을 배웠기 때문에, 그쵸? 여러분은 이제 이 식을, 이 좌변의 식을 인수분해 할 수 있다는 것도 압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equal 영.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결국 이 식을 만족하는 x 뭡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되는 거죠. 결국 자, 이 식을 만족하는 x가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i로 얻어진다는 겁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i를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럼 대입해보면 어떻습니까? i제곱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럼 결국 이 식을 만족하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맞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x를 우리 뭐라 불러야 됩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이라고 불러야 되겠죠. 결국 이 정의를 통해서 음수의 제곱근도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렇죠? 꼭 마이너스 일이 아니더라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이런 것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x값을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근데 좀 한 가지 귀찮은 일이 좀 발생을 했죠. 뭡니까? 양수일 때는 제곱근을 이렇게 쉽게 제곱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씌워서 쉽게 구했는데 음수의 제곱근은 뭐 i제곱을 마이너스 일로, 그쵸? 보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i제곱으로 바꾸고 그다음 또 인수분해하고 이래서 좀 이 과정이 좀 귀찮다는 겁니다. 복잡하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과정을, 이 과정을 좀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자, 다음과 같은 우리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뭐냐면 자, 음수의 제곱근도, 그쵸? 음수의 제곱근도, 음수의 제곱근도 양수의 제곱근 구하듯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서 구할 수는 없을까? 그쵸? 제곱 떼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씌웠듯이 음수의 제곱근도 제곱을 떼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서 구할 수는 없을까? 자, 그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가령 자, 여기에 양수의 제곱근 구하는 방법을 적용을 한다면 그럼 결국 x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 이런 x값이 얻어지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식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숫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쵸? 이 식을 만족하는 실제 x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i지 이놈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까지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자, 루트 마이너스 일이란 놈을 자, 근호 안에 이 마이너스를 우리가 근호 밖으로 꺼내서 i로 바꿔주자. 이런 약속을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루트 마이너스 일에서 근호 안에 있는 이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서 i로 바꾼다고 이렇게 약속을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루트 일은 일이니까 i가 되겠죠. 그쵸? 결국 루트 마이너스 일을 i라고 한번 약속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약속을 통해서 이제 어떻습니까? x equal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i로 바뀌겠죠.
이 약속을 통하면 이 아무 의미 없, 아무 의미가 없던 이 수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해와 같아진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결론은 이렇습니다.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을 구할 때 이런 방법을 쓰지 말고요. 양수의 제곱근 구하듯이 제곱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우자는 겁니다. 그렇죠? 제곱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우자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근호 안에 생기는 음수는 밖으로 빼서, 그렇죠? 뭐로 바꾸자? i로 바꾸자는 겁니다. 이런 약속만 한다면, 이런 약속만 한다면, 그렇죠? 음수의 제곱근도 이런 방법을 거치지 않고 양수의 제곱근 구하듯이 간단하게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그렇죠? 자, 정말 이런지 한 가지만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x제곱 이퀄 마이너스 육. 자, 이런 식이 있다고 합시다. 그럼 당연히 이 식을 만족하는 x는 뭡니까? 마이너스 육의 제곱근, 즉 음수의 제곱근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좀 전에 우리가 배웠던 방법을 한번 적용해 봅시다. 음수의 제곱근 구할 때도 어떻게 한다? 제곱을 떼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보자는 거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어떤 약속을 했습니까? 근호 안의 마이너스는 밖으로 꺼내서 i로 바꿔주자라는 약속을 했죠. 그렇죠? 이 약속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육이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이 약속을 통해서. 그렇죠? 이 약속만 하면 이런 방법으로 음수의 제곱근도 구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약속만 하면. 이 약속이 중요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 i라고 얻어지는데, 자, 그럼 정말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 i가 마이너스 육의 제곱근이 되는지 한번 확인까지 해봐야 되겠죠? 확인하는 방법은 대입입니다. 그러면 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의 i의 제곱은, 자, 제곱하게 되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는 다 양수로 바뀌겠죠? 육 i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육이 어떻습니까? 얻어지죠? 성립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답은 맞는 답이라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음수의 제곱근 우리가 알아보는 게 이번 시간의 목표입니다. 그렇죠? 근데 음수의 제곱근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요? 양수의 제곱근 구하듯이 제곱을 떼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약속했죠? 근호 안의 음수는, 근호 안의 음수는 자, 없애버리고 근호 밖에 i로 바꾸자. 이런 약속을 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약속만 하면 음수의 제곱근도 어떻다? 양수의 제곱근 구하듯이 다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결국 자, 이제 이렇습니다. x제곱 equal a. 자, 이런 식이 있다고 하면 이제 우리는 이 a가 양수든 영이든 음수든 관계없이 다 어떻게 해주면 됩니까? 그냥 제곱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주면 된다는 거죠. 그쵸? 단, 단 뭡니까? 이런 약속이 들어가야 되겠죠. i는 뭐다? 루트 마이너스 일이다. 이 약속만 지켜준다면 이제 a는 양수건 영이건 음수건 관계없이 다 이 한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제곱근을, a의 제곱근을, 즉 a의 제곱근 x를 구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음수의 제곱근에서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했던 설명이 이 왼쪽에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예, 여러분 스스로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수의 제곱근 정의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